어, 네, 저는 어, 많은 분들이 이미 아시다시피 정말 전문가가 아닙니다. 그저 어, 한 집에서 어, 빵을 그저 사랑하는 정말 소비자 분들 중에 한 명인데요. 그만큼 정말 소비자분들의 입장에서 저는 얘기를 드리고 빵을 맛보고 어, 감히 심사를 하는 건데 어, 저의 심사 기준이라고 하면 제가 소비자니까요. 소비자 입장에서 아, 내가 이 빵을 먹으면 다음에 어, 내 돈으로 직접 사 먹으러 가겠다 하는 그 마음이 드는가에 대해서 에, 좀 심사를 해봤습니다. 왜냐면 정말 심사가 어려웠던 게 모든 빵들이 다 맛있어요, 저한테. 그래서 좀 더 제 안에서 기준을 더 강하게 세게 잡았던 것 같습니다. 예, 정말 행복한 심사였습니다. 잘은 못 말해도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 프로그램은 정말 엄청나요. 제가 봤을 때 숨어있는 빵순이 분들이 빵을 사랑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. 저 같은 분들. 근데 이, 어, 프로그램을 보면서 아, 내가 먹었던 빵들이 여기서부터 시작됐구나. 아, 이렇게 만드는구나. 아, 이렇게 많은 제빵사분들과 파, 파티시에 분들의 정성과 노력과 시간이 들어가는구나 라는 걸 좀 더 알게 되시면서 그런 부분들이 여러분들이 드셨던 빵과 연결고리가 되면서 되게 어, 내 삶과도 같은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실 것 같아요. 그래서 보시면서 굉장히 공감을 많이 해주실 것 같고, 정말 제가 어, 빵을 정말 사랑하고 나름 많이 안다고 자부를 했는데 아, 이 심사를 하면서 촬영을 하면서 그 생각이 다 깨졌습니다. 정말 다양한 빵들과 어, 많은 디저트들이 정말 많이 나오고 또 새로이 탄생을 하니까요. 정말 많은 분들이 관심과 사랑을 어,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기까지입니다.